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이런 카드로 하는 멋진 기술을 한번 제가 가지고 와봤는데요. 자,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카드를 깐 다음에 이 두 개의 설명 카드를 버려주시고요. 자, 그냥 제가 예전에 이렇게 둥글게 카드 펼치는 것을 제가 예전에 보여드렸는데, 이렇게 둥글게 카드 펼치는 마술은 여기서는 사용하면은 고난도 기술이 될 것 같고요. 초보자들에게 제가 권하는 마술은 그냥 일자로, 여기서부터 그냥 일자로 쭉, 일자로 쭉 그냥 빼는 마술입니다. 그리고 나서 먼저 보여드릴게요. 카드를 들면은 딱 세워지고 이런 카드 하나로 이렇게 들고 갈 수 있는 아주 신기하고도 멋진 응용 마술입니다. 자, 그럼 한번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먼저 그 전에 제가 오늘은 예전에 그냥 맨 바닥을 사용했었는데, 제가 오늘은 이게 뭐냐 하면 제가 바닥에 뭔가 색깔이 다르잖아요. 뭔 바닥이냐 하면은 제가 뭘 깔아놨어요. 알려드릴게요. 네, 여러분, 이것의 이름은 펠트지라고 하는 것인데요. 담요나 수건, 마른 수건 같은 걸로 해도 되는데, 저는 그게 잘 안 돼서 펠트지가 저는 가장 좋은 것 같거든요. 그리고 이게 또 이거 하는 마술 전용, 아까 제가 보여드린 그 기술 전용으로 또 5,000원으로 또 사야 돼요. 그러니까 가성비가 저렴하고 문방구 같은 데서도 팔아요. 얼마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집에 있어가지고 이걸로 한번 해봤는데 잘 되더라고요. 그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, 그러면은 한번 <clears throat> 제가 기술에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. 먼저 일자로 어떻게 피든 상관은 없습니다. 여기를 그냥 끝에를 이렇게 한 장 잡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한층 더 신기하게 보이려면은 이런 카드를 갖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한층 더 신기해지고 보는 사람이 더 신기하고 재밌게 볼 수 있는 그런 재밌는 마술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네, 여러분 잘 보고 오셨나요? 신기하셨나요? 자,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두 번째 맛을 알려드릴 건데요. 그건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